미래를 위해서 현재 포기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중요한 게 뭔지에 대해서 같이 보고 고민해 볼 수 있는 이야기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이창동 감독님과 한 팔 개월가량 같이 기획개발 연구 과정을 했는데요.
정말 잘 만들어진 소설책 한 권 읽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다 읽고 덮었을 때 오는 그 묘한 느낌이, 뭐 묘한 터칭이 한, 한 이, 삼 일 간 것 같아요.
전체적인 정서가 워낙 제 마음에 쏙 들었기 때문에 시나리오를 읽는 순간 이미 마음에서 결정을 했었던 것 같아요.
영화가 가지고 있는 스토리의 힘이 너무 좋아서 어, 안 할 수가 없는 작품이었어요.
이 영화는 인물이 중요한 것이다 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셨었어요. 중심적인 거는 배우이고 배우의 감정과 표정인 거고.
재훈이란 남자의 눈높이, 한 사람, 인간의 시선을 구현하는 촬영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디테일한 감정선을 굉장히 리듬 있고 몰입도 있게 연기를 해주셨고요. 수진이라는 역할은 어느 순간 이 여자의 깊은 생각과 속마음을 이제 관객들에게 전달하게 되는 역할인데요.
수만의 아이 엄마로서의 수진, 그리고 남편의 아내로서의 수진, 복합적인 역할 자체에서
전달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셨던 것 같아요.
소희 씨 같은 경우 감독님이 시나리오 쓰실 때부터 뭐 소희 씨를 머리에 두고 시나리오 작업을 하셨다라고.
캐릭터를 대하는 태도 자체도 굉장히 진중했었고 표현하는데 좋았던 배우 같습니다.
첫 크랭크인 자체를 호주에서 해야 됐었어요. 그래서 랜드마크가 되는 곳들에 대한 촬영들을 좀 요구하신 게 있어요.
Shooting A Single Rider in Sydney uh, was very interesting because uh, it there are many ideas from the director about the locations. I was very lucky that the director had been here before, so she already knew the locations that she wanted.
하버브릿지 촬영 같은 경우는 근 십 년 안쪽으로 호주 영화에서도 하버브릿지 위에서 촬영을 한 경험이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 한국에서 이렇게 도전하러 온 이 영화에 대한 가치를 좀 높게 평가해 준 것 같아요, 그쪽에서도. 그래서
큰 공간 설정으로는 북반구에 있는 한국과 남반구에 있는 호주가 계절이 다른 게 굉장히 큰 대비였고요. 서울의 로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중산층 정도 가장 선호하는 주거 형태, 가장 보편적인 룩을 원했었고요. 호주 같은 경우는 공간에 대한 해석보다는 날씨, 해, 공기, 바람, 구름 이런 것들이 주는 색깔을 과장하지 않고 그대로 느끼게 하고 싶은 게 최종적인 큰 그림이었던 것 같아요.
여보 안경.
<laughs>